Excellence Riviera Cancun.
Oh my god.
Excellence Riviera Cancun 바닷가 리뷰해 볼게요. 여기가 요거 요거 두 개 보이면, 요거 두 개 보이는 데가 Excellence Riviera Cancun의 바닷가입니다. 여기 이렇게 보이는 데가 이쪽의 area가 클럽 area라고 클럽 전용이거든요. 돈 좀 더 내면 클럽 해가지고 전용 beach인데 안 해도 됩니다. 그만 비싸요. 자, 그리고 지금이 사월달, 사월달인데 미역, 칸쿤 바닷가는 미역 유명하죠. 자, 미역이 요 정도입니다. 요 정도는 적은 편이에요. 적은 편. 지금 사월달이라서 적은 편입니다. 근데 여름철 되면 미역이 더 많아요. 냄새도 많이 나고. 근데 요 정도 미역은 지금 냄새가 안 나요. 미역 냄새가. 그래서 아주 뭐 미역은 조금 있어도 괜찮아요. 그리고 여기 모래가 되게 부드럽습니다. 예, 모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모래 보면은 이게 이렇게 모래 보면 굉장히 고와요. 이게, 이게 지금 이게 밀가루보다 약간 고운, 좀 밀가루보다 약간 조금, 아, 두꺼운 정도? 그 정도로 고와요. 예. 모래도 되게 하얀 편이고 되게 고와요. 예, 그래서 뭐 맨발로 이렇게 다니면 되게 부드럽습니다. 모래도 좋고 모래도 곱고, 예, 저, 제, 저의 그 모래사장 best pick은 데스틴 모래입니다. 데스틴 모래. I agree. I agree. 예, 플로리다에 데스틴이라는 곳이 있는데, 에, 거기가 지금까지 제가 바닷가 가본 모래 중에 제일 좋고, 그리고 여기는 모래, 모래가 부드럽기로는 그거랑 비슷한데, 어, 그래도 데스틴이 더 낫습니다. 근데 여기는 모래도 그만큼 부드러워요. 자, 지금 여기 보이는 데는, 어, Excellence Riviera 클럽. 뭐 돈 좀 더 주면 뭐 여기 뭐 클럽이라고 해가지고 하는 데인데, 뭐 private pool 있고 private beach라고 있고, 뭐 저기 요 두 동이 아마 클럽 멤버 저거 같은데, 그냥 뭐 beach view 있고 그런데, 뭐 굳이 아 그만큼 돈 쓰면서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그냥 뭐냐면 그 뭐 클럽 좀 클럽에서 돈 쓴 만큼 뭐 그렇게 어드밴티지 한 게 뭐 별로 없어요, 솔직히. 예, 풀도 자그만하고 뭐 beach도 저기나 여기나 뭐 비슷하고 뭐 여기 방도 뭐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막 클럽이라고 뭐 더 좋고 뭐 그런 게 저는 없다고 보고, 그냥 일반 객실로 해서 충분히 바닷가도 즐기고 풀도 훨씬 더 어, activity하고 또 그 lazy pool이라고 또 훨씬 더 큰 풀도 있고, 어, room quality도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뭐 굳이 클럽까지 안 해도 된다. 자, 저희가 지금 걷고 있는 데가 어, 호텔, 호텔 존에서 좀 떨어진 어, Excellence Riviera Cancun 리조트의 어, 바닷가입니다. 뭐 모든 그 칸쿤에 있는 리조트가 그렇듯이 뭐 다 어, 리조트 내에서 뭐 쇼라든지 뭐 그런 어떤 뭐 activity 뭐 이런 것들, 뭐 요가, 뭐, 어, 뭐 이 다양한 체험들 뭐 이런 것들은 다 리조트마다 조금씩 틀리겠지만 다 있는 거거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가격이 어, 제가 볼 때는 좀 높은 편에 속하거든요. All inclusive 중에서도. 근데 저 호텔 존에 있는 그 하얏트라든지 그 한국 분들이 많이 가시는 하얏트 호텔, 뭐 힐튼, 뭐 요런 호텔 가격 수준하고 거의 뭐 조금 비슷하든지 조금 뭐 낮든지 높든지 뭐 그렇게 그런 수준이거든요. 그리고 뭐 여기는 그리고 제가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. 뭐 지금까지 뭐 한 팀, 뭐 두 팀 요렇게밖에 안 못 봤거든요. 그만큼 어, 한국 분들한테 알려지지 않은 곳이다. 뭐 대부분 호텔존에 가시든지 아니면 저 위에 등급 스칼렛, 그 돈 좀 많이 비싼 스칼렛 거기로 많이 가시더라고요, 유튜브를 보니까. 그런데 스칼렛은 여기랑 두 배 차이입니다, 가격이. 그래서 뭐 솔직히 거기 뭐 돈이 충분히 있으신 분들은 거기 가는 게 맞겠지만 정말 부담스럽거든요, 거기는. 그리고 뭐 거기에 뭐 공짜로 저기 park, 스칼렛 어, 속, 속해 있는 park들을 공짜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, 그 park도 솔직히 여기 에이전시가 다 있어서 하루에 어, 거기 입장료 해가지고 얼마였지? 백칠십 불인가? Anyway, 뭐, 뭐, 백사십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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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, 이백는 안 됐고, 백, 뭐, 사십, 뭐, 그 정도로 되는 것 같은데, 한 사람당. 뭐, 픽업이 앞에까지 오고, drop도 앞에까지 오고, 뭐, 충분히 그거 다 이용할 수 있거든요. 스칼렛에서 공짜로 거기 스칼렛 이용했을 때, 뭐, 물론 거기 공짜로 이용할 수 있는 거지만, 그만큼, 뭐, 하루는 호텔을 이용을 못 하는 거 아닙니까? 그 비싼 돈 주고 거기서 묵는데 호텔을 이용을 안, 못 하는 대신에 그 공원, 그 park에 가서 이용한다. 이거는 뭐 솔직히 어, 좀 아깝죠. 그 비싼 호텔비를 이용하고 차라리 그거보다 싼, 여기가 그 스칼렛보다 반 등급, 반값이거든요, 하루에 숙박비가. 근데 굉장히 quality가 좋아요. 그리고 그냥 어, 일 인당 뭐 백사십 불에서 뭐, 뭐 한 백칠십 불 사이 그 정도 내고 차라리 어, 원하는 날짜 픽업해서 그 스칼렛 그 park, 뭐 원하는 park를 그 뭐 몇, 뭐 이틀이나 뭐 하루 정도 이렇게 예약해서 즐기는 게 더 가성비가 좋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여기는 일반, 니가 이쪽으로 하지, 너 나오면 안 되지. 여기는 지금 일반 그, 어, Excellence Riviera Cancun 그 일반 이용자들 beach입니다. 예. 뭐 여기 beach마다 뭐 이렇게 그늘 파라솔 있고 뭐 이렇게 의자 이렇게 있고, 예. 이렇게 돼 있어요. 예.
자, 여기에 시그니처가 저 beach 앞에 이렇게 deck이 두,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. 이게 바로 어, 엑셀런스 칸, 리베라 칸쿤, Excellence Riviera Cancun 아, 리조트의 시그니처입니다. 자, 오늘 저기 Excellence Riviera 칸쿤의 아, 비치 리뷰 어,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다른 리뷰로 어, 얘기해 볼게요. 감사합니다.